구구, 노멀, 비행, 타입.
가소롭군 인간. 야, 잘 좀 던져봐. 겨우 구구 한 마리도 못 잡냐? 요즘 몬스터볼도 비싸더라.
시끄러워, 짜샤. 그럼 네가 좀 던져보던가. 아주 포켓몬 마스터 납셨네.
내가 시범을 보여줘야겠구만.
얼마나 잘 던지나 보자.
응?
저게 뭐예요?
야래 야래. 밥 먹자. 맛있죠?
마이짱!
뭐 하냐고. 얌마! 지금 장난하는 거, 어?
잡았어?
그래서
뭐야?
봤냐? 멍청이들아?
저거 왜 잡힌 거예요?
몰라. 지마. 나도 혼란스러워.
진화. 진화. 투.